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기억해요, 기억해요. 날 사랑하는 아빠 하나님, 나를 통해 이루실 완벽한 계획 변함없이 함께 하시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크신 하나님 굳게 믿으며 살아가요.
주일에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작년 한 해도 지켜주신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 갑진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우리 유치부와 유아부를 언제나 지켜주시고 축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가들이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처럼 지혜와 명철도 주시고 영복교회 안에 교육마을이 성장하여서 부흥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언제나처럼 수고해 주시는 목사님과 사모님, 성령님께서 말씀을 전하실 때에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세요. 유치부, 유아부, 우리 선생님들도 건강도 지켜주시고 직장에서나 언제 어디서나 주님이 주시는 빛된 자녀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윗자리에 앉게 해주세요. 또한 유치부에 올라간 우리 유아부 친구들 그곳에서도 적응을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날씨는 겨울의 날씨라 매우 춥지만 추운 가운데도 주일 예배 잘 지키게 하여 주세요. 감기와 어떠한 질병이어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건강하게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모든 말씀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하나님이 주신 빨간 사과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냠. 하나님이 주신 노란 호박 감사하며 맛있게 냠냠. 믿음이 쑥쑥 기도 쑥쑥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해요 하나님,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우리 마음 모아 감사해.
더 중요한 일에 힘써요. 말씀을 읽어볼게요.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사도행전 육 장 칠 절 말씀. 아멘. 오늘은 초대교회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성령님은 초대교회와 함께 하셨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교회에 모였어요. 아멘, 아멘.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예배했어요. 서로 토닥토닥하며 서로 도와주고 사랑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날마다 예수님을 전했어요. 저도 예수님 믿을래요. 저도 예수님 믿을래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니 하나 둘 셋 넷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어요. 그러자 도움과 구제가 필요한 사람들도 많이 많이 생겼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걱정이 되었어요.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어려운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더 많이 전해야 되는데 어려운 사람 돕는 일만 하고 있어서 너무 바빠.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우리도 교회에 도울 사람을 뽑아요. 네, 좋아요. 제자들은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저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두지 않기 위해 기도를 더 많이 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를 위해 집사를 뽑겠습니다. 사람들은 제자들의 말에 기뻐했어요. 와, 정말 좋아요. 교회가 더 튼튼해지겠어요. 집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를 위해 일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제자들이 초대교회 사람들에게 다시 말했어요. 그렇다면 누구를 뽑아야 할까요? 처음 교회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어요. 성경과 지혜가 가득한 사람이요. 칭찬을 많이 듣는 사람이요. 짜잔! 드디어 일곱 명의 집사들이 뽑혔어요. 그들은 성령과 지혜가 가득하고 칭찬을 많이 듣는 사람들이었어요. 제자들이 말했어요. 이제 일곱 명의 집사님의 이름을 부르겠습니다. 스데반, 빌립, 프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니골라. 이렇게 새로 뽑힌 집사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세요. 으쌰으쌰, 일곱 명의 집사님들은 교회를 위해서 일했어요. 뚜벅뚜벅 제자들은 여러 곳을 다니며 예수님을 전했어요. 아멘, 아멘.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어요. 성령님은 초대교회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하셨어요. 초대교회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자 교회가 점점 많이 세워졌어요. 성령님은 우리 영복교회와도 함께 하세요. 우리 교회도 처음 교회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전해요. 우리 영복교회 미취학부 친구들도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오직 하나님께 기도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결단할게요. 부모님께서 기도의 롤모델이 되어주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초대교회 말씀을 통해 더 중요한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혹시 우리가 중요한 것을 몰랐다면 알게 해주시고 잘못한 것들은 용서해 주세요. 이제부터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